는 뭡니까?
요거가 <laughs> 젖병 소독기라는 거거든요. 얘를 왜 쓰냐면
오, 동선이 너무 궁금하다. <laughs> 죄송한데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아, 일어나면은 불 떨어져서 여기서 스트레칭하고 여기서 또 한번 피고 또 일어나는.
살짝 떼굴떼굴 굴러서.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거 돌려서 보여드려야지.
<laughs> 감사, 감사합니다. 일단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용인 수지구에 사는 룸메이고요. 저는 강남역에 있는 광고회사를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광고를 여러 가지 분야가 있잖아요. 어떤 네.
광고 기획하는 역할이고 인플루언서 콘텐츠나 소셜 채널 운영 이런 걸 주로 했었고요. 최근에는 글로벌 콘텐츠 기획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laughs> 귀인을 모시고 하게 됐습니다. 일단은 여기가 수지구.
뭐요? 네.
여기서 그 강남까지 출퇴근을 하시는, 여기서부터 거기까지 출퇴근을 하면은 어느 정도 걸립니까, 시간이?
네, 맞습니다. 정말 door to door 딱 오십 분 나옵니다. 생각보다 가깝죠? 네.
생각보다 도어 투 도어가 그 정도면 실질적인 대중교통은 한 삼십 분 정도만 타신다는.
어, 맞아요, 맞아요. 지하철로 이십오 분 정확히.
이십오 분?
네.
여기 신분당선 아니에요?
네, 맞아요. <laughs>
<laughs> 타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매크로 여쭤보든지. 비싸거든요.
맞죠.
그쵸? 제 기억에는 이천 원대였던 것 같은데?
정말 비싸죠. 이천 원이 뭐예요? 요즘 삼천 원 찍고 있는데 거의 이천구백오십 원이었나?
아, 삼천 원이나 돼요? 아, 그래요?
네. 한 달 내내 나가면은 한 십삼만 원? 십사만 원?
아, 그래요?
네, 지하철만.
대중교통비를 포함하면 사실은 <laughs> 거기에 살아도 되지 않나?
아.
라는 이게 의문이 들거든요.
맞죠, 맞죠.
근데 왜 일단 여기에 살고 계세요?
전에는 수원이라는 지역에 살았었는데 수원에서 강남으로 가기가 생각보다 멀어요. 거의 한 시간 반이 나오더라고요. 집에 돌아올 때도 한 시간 반 하면 세 시간이 걸리니까.
아, 너무 오래 걸리니까요.
네, 취업되자마자 바로 집을 알아보기 시작했는데 제가 여기 집을 알아보는 데만 두 달이 걸렸거든요. 다 가봤거든요.
네네.
강남을 출퇴근할 수 있는 낙성대, 경천, 신림 다 가봤고요.
아, 네네네. 네.
건대, 양재 있는 까치산 그쪽까지 갔었거든요.
네네.
갔는데 너무 비싸요. 기대한 컨디션과 실제 내 예산으로 갈 수 있는 컨디션이 갭이 너무 커가지고 안 되겠다, 경기도로 가자 해서 신분당선을 따라 밀려 밀려 밀려왔죠.
아, 일단 어때요? 이 동네에 이제 살아보시니까 뭔가 특징 같은 게 좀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지금 들어와 산 지가 거의 한 사 년이 돼가거든요. 근데 진짜 좋아요. 삼십 대 후반에서 이제 사십 대 이상의 가정을 꾸리고 아이가 있고 아니면 여기 되게 오래 사신 토박이들이 많이 살아요.
아,
그러다 보니까 동네가 조용하고 차분해요.
음,
번화가 노는 거는 이제 회사 근처에서 다 해결을 하고 오고 여기서는 정말 생활을 위주여서 아니 완전 다른 생활 살고 있어요.
네. 음, on and off 이런 느낌인 거군요.
시장 같은 것도 되게 가깝고 현금 이제 받는 채소 야채 가게들?
네.
그런데 되게 싸거든요. 그런 것도 이제 가까이 있으니까 삶에 있어서는 필요한 게 다 있다.
아, 어, 그러면은 여기가 거기 하는 것 중에 빌라죠? 네.
네, 맞아요.
딱 이 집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나요?
집을 하도 많이 보러 다니니까 이제 부동산 사장님이랑 좀 안면을 터가지고 연락을 계속 주셨는데 여기를 보러 오기 직전에 아, 여기 좀 공사하는 집인데 그래도 한번 볼래요? 그래서 사진을 주신 게 있어요.
아, 네네.
도배장판이 하나도 안 돼 있고 그냥 콘크리트 상태였었는데 채광이 너무 좋은 거예요. 창이 두 개고 햇빛이 다 내려와요. 집 안까지. 그래서 아, 여기다.
그냥 시멘트 상태지만 아 일단 여기 할게요.
네.
그리고 바로 계약하고 이제 계약한 다음에 이제 도배장판 집주인 해주셔가지고 입주를 했죠.
음흠. 여기 들어오실 때 월세 전세 중에 어떤 걸로 들어오셨습니까?
전세로 들어왔어요.
전세로요?
네.
칠천오백.
그건 너무 낮아요.
아, 그래요?
네. 방이 두 개니까.
와! 아, 하긴 한 장은 넘어갑니까?
한 장은 넘죠.
일 점 이?
조금만 더.
삼?
네.
일 점 삼 정도를 생각했을 때 제일 좋은 컨디션이라고 생각.
그 앞에 전제 조건에 저는 중소기업 전세대출이라는 그 상품을 받아가지고요.
네. 아,
그 조건에 만족한데 제가 부담할 수 있는 금액 안에서 제일 좋은 컨디션이었습니다.
음, 본격적으로 좀 집을 찍어보면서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꼭 자랑해야 되는 것들은 적어놨거든요. 어디, 네, 어디부터 하실 건지.
어, 많이 적어 놓으셨네요. 아, 현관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네.
안녕하세요. 저 현관 어떻게 하는 거?
아니, 아직 아직 시작 안 했어요.
아, 그래요?
<laughs> 시작할게요. 죄송해요.
네네.
했습니다. 시작했습니다. 네. 방금 해주세요.
아, 우선 현관부터 보여드릴게요. 되게 어색하네요.
아, 제가 계속 여기가 현관입니다.
<laughs> 네.
여기에 세탁기가 있었네요. 그러면 여기서 물이 나온다는 얘기잖아요.
네네.
와.
왜냐면 화장실이 정말 작아가지고 이거를 둘 자리가 없어요.
네.
그래서 배관 자체가 처음부터 이쪽으로 빠져 있더라고요.
아. 아, 원래부터 현관에 바로 앞에 세탁기가 이렇게 있으니까 좀 어떻습니까?
네. 제가 집에서 포기한 게 딱 두 가지인데 현관이랑 화장실이에요. 그래서 그냥 살고 있어요.
아.
<laughs> 이 정도 공간이면 괜찮다. 여기만.
신발장이 여기는 상부장이네요.
그래서 이쪽은 신발장으로 쓰고 여기는 좀 세탁 관련된 용품이랑 잘 안 쓰는 신발들, 자잘한 것들 두고 있어요.
아... 여기가 그러면 총 몇 평 정도 되는 공간일까요?
계약서상에 보면 십삼 평 정도로 나오거든요. 복도나 이런 것 때문에 죽은 공간이 있어가지고 실제 체감하는 건 한 구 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구 평 정도? 여기는 그럼 뭐 하는 공간인가요?
분리수거 이제 쓰레기 버리는 곳이고 나가기 전에 액세서리 하고 향수 뿌리고 마지막 거울 점검하고 가는 곳이에요.
아, 여기는 뭔가요?
여기는 분리수거용 비닐이나 정말 자잘한 물건들 있고 이렇게 적어놨어요.
야,
보여지는 곳은 아니니까 여기가 따로 돈을 써서 트레이 같은 걸 사진 않았어요.
네.
사고는 싶지만 그거 하나하나 다 돈이라서 뭔가를 사고 나서 나온 박스들로 때우고 있습니다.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 볼까요?
딱 어떻게 정의를 하기가 되게 애매한데 다용도실 같은 방이고요.
어떤 용도들이 있습니까, 여기에?
근데 생활에 필요한 것들인데 보여주고 싶지 않은 것들은 다 여기 안에 있어요. 이렇게 옷이랑 캐리어, 가방 안 쓰는 것들, 잡동사니.
아,
이거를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 방 자체가 면적이 되게 작아서 이 작은 방에 공간까지 분리하면은 이 공간이 너무 작으니까 너무 보여지는 게 볼 때마다 마음이 답답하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그냥 가려버리니까 훨씬 나아요.
아,
물건이 어디 있는지는 오래 살다 보면은 대충 나만의 규칙이 생기니까 이건 항상 여기에 두고 있거든요.
음. 그럼 여기는 뭐 하는 공간인가요?
여기 아래쪽을 빼가지고 빨래통을 넣고요. 여기 앉아서 머리 말리고 화장 여기서 하고 가방 메고 나가는 공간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거에 동선이 완벽하게 정해져 있네요.
아, 네.
그러면 여기 빨래통을 여기다가 두신 이유가 뭐예요?
다른 데 두면은 보여지기 때문에 되게 지저분해요. 그래서 최대한 가리고 싶었는데 여기 딱 맞더라고요.
음. 네.
이거 강추해요. 욕조거든요? 화장실에 딱 맞아요.
어, 여기 들어갈 수 있어요, 여기?
네, 돼요. 눕는 건 안 되는데 반신욕은 되거든요.
쏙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이구나.
네.
네.
처음에는 이거를 접이식으로 샀었어요. 되게 닦기가 되게 어렵더라고요. 물때도 끼고.
네네.
쿠팡에서 따로 샀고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
어...
이쪽은 밖에서 입고 온 옷은 다시 안쪽에 안 넣으려고 따로 구매한 행거고요.
너무 꼼꼼하시다. 어떻게 이렇게, 야.
감사합니다. 여기서 추천하는 거는 제습기 꼭 사세요. 한 일 년 고민하다 샀는데 너무 좋아요. 특히 빌라 사시는 분들은 꼭 사세요.
그리고 이방 살 거 큰 거 사십시오.
어, 맞아요. 그리고 이 등 저희 어머니가 만들어주신 거.
어머님께서 손재주가 좋으시네요.
네, 자랑을 좀 할게요. 저 라탄 등 집안 곳곳에 많이 있는데 일단 이 방에는 여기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laughs> 네네. 네, 어머니께서 지금 놀러 오셨다고 하는데 촬영 때문에 카페 가 계신다고 해갖고 아, 이따가 모실 수 있으면 잠깐 <laughs> 모셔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가볼까요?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오히려 배관이 있어서 이걸 걸어 놓으셨네요.
네. 아, 이 배관이 처음 들어왔을 때는 벽돌 빨간색 아시나요?
아, 네네네네.
그런 빨간색에 약간 칠로 벗겨져 있고 엉망이었거든요. 음. 따로 페인트를 구해가지고 칠한 거고 생각보다 쓸모가 많더라고요. 이런 거울 같은 거.
걸 수 있고.
네, 이 전신 거울이 바닥에 두면 생각보다 공간을 많이 차지하거든요. 아, 네.
화장실을 좀 볼까요? 얘가 두 번째 포기하셨다고 한.
네, 포기한 두 번째 공간이고요. 뭐 보여드릴 게 없는 게 너무 <laughs> 작아요.
아니, 세면대가 없어요.
없습니다.
아니, 이게 보통 여기서 그냥 모든 걸 다 해결하시는.
손 닦는 건 보통 그냥 앞에 있는 싱크대에서 하고요. 여기는 정말 씻고 볼일 보는 공간?
아, 네네.
네.
이거는 뭡니까?
집안 저쪽 곳곳에도 있는데 손톱 사이 하는 거.
<laughs> 아, 이렇게 손톱 하는 이런 게 있어요?
네. 아니 이게 원래는 그런 용도가 아니고 네일 아트 할 때 손톱 갈고 나서 이제 먼지 터는 용도예요.
네.
네, 써보니까 좋더라고요.
어.
손 씻고 나서 조금 찝찝할 때 갈면은 좋습니다.
어, 어, 재밌다. 아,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이것도 이제 원룸 사시는 분들 되게 많이 쓰는 걸로 아는데 수건을 안 해놓으면 약간 눅눅해져서 여기다가 두면은 딱 씻고 나와서 하기 좋고.
음. 그죠. 문을 닫으면 이건 바깥에 있는 공간이니까요.
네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쪽으로 나와주시면요. 여기를 먼저 찍으려고 했는데 저기에 너무 시선을 끄는 게 있어갖고 저 일단 안방을 좀 먼저 볼까요?
네. 아, 재밌죠?
야, 저게 뭐예요?
이 필라테스 리포머라는 기구인데 다리 스트레칭하고 팔 스트레칭하고 그러니까 전신 운동을 할 수 있는 기구거든요.
리포머? 어...
가정용으로 작게 나와가지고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스프링을 원하는 만큼 걸고 여기 앉아서 이렇게 해요, 아침에.
아,
좋아요. 아침에 뻐근할 때 스트레칭 할 때 좋고 제가 보통 이쪽에 자거든요. 그대로 굴러떨어져서 여기서 스트레칭하고
아, 이 동선이 너무 궁금하다. <laughs> 죄송한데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아, <laughs> 일어나면은 굴러떨어져서 여기서 스트레칭하고 여기서 또 한번 피고 네, 일어나는.
살짝 떼굴떼굴 굴러서. 아, 얘는 뭔가요? 근데 버섯 같은.
아, 얘도 추천템이에요. 매트리스 커버를 올렸을 때 그냥 가만히 두면 밀리거든요.
어, 맞아요.
보통 이제 양옆에 끈이 나오긴 하는데 그 끈으로는 생각보다 고정이 잘 안 돼요.
네. 아, 그래요?
밀려요. 버튼 누르면 나오는데 이런 핀이에요.
아, 핀이구나.
핀을 천과 여기 매트리스 커버 고정해놓으면 고정이 딱 돼요.
아, 이렇게 고정해 놓으면 되니까.
되게 튼튼해서 이걸 이렇게 여섯 개 정도 해놓으면 안 밀려요.
오.
음.
그리고 여기는 뭐 하는 공간인가요?
이 집에서 감성만 남긴 공간인데요. 보여주기용이에요. 밖에도 보면 책상과 컴퓨터가 따로 있거든요.
어, 그래서 사실 여쭤보고 싶었어요.
네. 제가 재택근무를 해가지고 여기는 보통 일하는 공간으로 쓰고 있고요.
네네.
여기는 정말 놀거나 공부하거나 책 읽거나 하는 분리를 해놨어요.
음.
처음엔 여기서 일을 했었는데 침대가 보이잖아요.
네네. 아, 눕고 싶으니까.
네, 눕고 싶기도 하고 뭔가 내가 쉬는 공간에서 일을 하고 있으니까 나의 그런 라이프와 일하는 자아가 충돌하는 느낌?
아. 네.
별로 안 좋더라고요.
음.
테이블은 이런 반원 디자인 밖에도 그런데 이걸 해놓은 이유가 모서리에 좀 박으면 아프기도 하고요. 덜 공간을 차지해 보여요.
아, 디테일이 좋다.
네. <laughs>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네.
암막 커튼인데 좀 되게 특이하죠?
어, 암막 커튼이 은박지 같은 거네요?
한국에서 파는 암막 커튼은 소재가 주는 무게감이 있어서 집이 되게 답답해 보여요. 넓은 집이면 상관이 없거든요. 이십 평 이상이면 정말 상관이 없지만 이런 좁은 방에서 암막 커튼까지 두꺼워버리면은 집이 되게 답답하고 쾌적하지 않아 보이는 게 있어요.
네네.
그래서 이제 얇은 이런 예쁜 커튼을 하고 싶은데 또 눈이 부시잖아요. 저는 이제 어두워야 잠을 잘 자서 대안으로 구한 게 이거고요.
음.
직구를 따로 했어요, 중국에서.
아,
완전 그냥 비닐 소재여가지고 빛이 하나도 안 들어와요. 다 막아놓으면. 되게 강력 추천해요.
이런 게 있다는 걸? 여기가 이제 거실.
네, 불 끄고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불을 꺼야 예쁘거든요, 이 공간이.
음.
지금 프로젝터와 조명. 여기는 이제 정말 쉬려고 만든 공간이고 책상은 최근에 샀거든요. 원래는 책상이, 이 책상이 없었어요.
책상이요? 네.
소파만 있고 보통 이제 흔한 거실 구조. 이 가운데 빈 공간이 생각보다 되게 쓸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따로 샀고요. 얘도 당근에서. 저쪽에 이제 일하는 공간. 여기서 밥 먹고. 이게 원래는 이 위에 티비를 올리는 용도예요. 이 티비는 보기 지저분하니까 치워버리고 빈 프로젝터로 바꿨는데 낮으니까 되게 좋은 게 밖에서 이렇게 들어올 땐 여기가 안 보여요. 그래서 여기, 여기 공간이 되게 넓어 보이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것도 아마 쓰시는 분들 꽤 있을 거예요. 투명 의자인데 예뻐서 사봤거든요.
네.
생각보다 되게 편해요. 그러니까 무엇보다 이렇게 딱 놨을 때 공간을 안 차지해 보여서 좋다. 투명하니까.
투명하니까?
네.
오.
이것도 <laughs> 어머니가 만드신 라탄 등이에요. 이런 선을 또 팔거든요. 딱 전구 하나만 꽂을 수 있게 이렇게 해놨어요.
음. 이걸 만든 거군요, 어떻게 보면은.
아, 이렇게 팔죠. 길이만 구-, 옵션으로 하면 돼요.
아, 여기에 뚫을 필요 없이 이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뚫을 필요 없이 저렇게 연결을 해서 저쪽으로 내려가면 전원 연결할 수 있게.
네.
취미 공간. 제가 작년인가 재작년에 약간 술에 갑자기 빠져가지고 조주기능사를 짰거든요.
어. 어, 근데 왠지 이런 거 하면 따실 것 같아.
아, 저...
그런 스타일이실 것 같아.
<laughs> 네.
하면은 확실하게.
네. 한 번씩 기분 내려고 꺼내 먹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주방인 거죠.
여기가 주방이죠. 사실 이게 나누어진 건 아닌데 그냥 한 통짜 공간이거든요.
네. 이거를 나누신 거네요. 얘랑 저 냉장고로.
네, 맞아요. 이게 예전 집에 쓰던 전자레인지장이라고 하죠. 벽에다 붙여가지고 쓰는 용도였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약간 바테이블처럼 여기서 조리도 하고 커피도 만들고 이것저것 하는 공간이고요.
어. 네.
일단 요거가 <laughs> 젖병 소독기라는 거거든요.
얘는 뭡니까?
얘를 왜 쓰냐면 이것저것 다 소독하기 되게 괜찮아요.
오. 만족도가 되게 높으신가 보네요?
네, 저는 되게 잘 쓰고 있고 가습기 필터가 청소하기 되게 어렵거든요.
네네.
이것도 넣어버리면 됩니다. 예전 모델이거든요. 보통 무료 나눔이나 삼천 원, 오천 원 정도 사이에 <laughs> 구할 수 있어요.
당근을 이용하는 어, 굉장히 좋은 꿀팁이네요.
네. 이거는 제가 최근에 쇼츠에서 이런 걸 봤거든요. 이 비닐을 다이소에서 팔아요. 거기 위에다가 얘를 쓰면은 엄청 좋다. 잘 지워지고 이런 거는 네임펜으로 해놓으면은 여기는 안 지워지고.
그러니까 이것도 그린 거네요. 지금 보, 보니까.
네, 삐뚤빠뚤하지만 그게 매력인 것 같아서.
아, 여기 뭐뭐 있으니까 이렇게 먹어보자.
네.
이런 거를 이제 적어 놓으신 거군요.
네.
아까. 요리를 보통 많이 해서 드시는 편이세요?
요리를 거의 안 해먹었어요. 점점 이제 몸이 좀 안 좋아지는 게 느껴져가지고 정말 최근에 한 몇 달 안 됐는데 해먹으려고 이렇게 한 거고요.
아, 노력을 하고 계신 그런 상황이군요.
네. 여기는 냉동실.
냉동실. 빵 같은 걸 되게 좋아하시는군요.
아, 빵을 빵집 사장님이 알려주셨는데 빵을 그냥 얼려놨다가 밖에 꺼내서 오 분 정도 있으면은 처음 샀던 맛이랑 거의 비슷하대요. 그러면 이런 빵 같은 거는 사놓고 하루만 지나도 딱딱해져서 못 먹거든요.
음.
이렇게 해놓으니까 진짜 샀을 때랑 거의 비슷한 맛이 나요.
아, 근데 정리 진짜 잘하신다. 큰 냉장고가 아닌데 엄청 잘 쓰시고 계시네.
정말 작아요. 보는 사람마다 냉장고를 왜 이렇게 작은 걸 샀냐라고 뭐라 하거든요. 네.
아, 생각해보니까 이게 옵션이 아니에요?
이 집은 벽에 붙어있는 것과 바닥에 있는 것 빼고 다 제가 산 거예요. <laughs>
근데 왜 이렇게 좀 작은 냉장고를 사셨어요?
사실 몰랐어요. <laughs> 처음 살 때 이 정도 사이즈면 되겠다 싶어가지고 샀는데 보여지는 건 괜찮은데 내부가 생각보다 더 면적이 작아서.
아, 좀 큰 거를 사는 게 조금 더 좋은 것 같다.
네, 이거보다 높은 게 있어요. 혼자 사는데 좀 공간이 좁다 하시면 차라리 높은 걸 사시고 좁은 주방이 아니라면은 더 큰 거를 사시는 게 좋죠. 이것도 편해요. 싱크대가 너무 작다 보니까 뭔가를 두기가 애매한데 늘어지거든요.
네네.
네.
길이를 맞출 수가 있네요.
얘는 요 플레통이 일 리터짜리 음식물 쓰레기 봉지랑 딱 맞거든요. 음식물 쓰레기통도 따로 사시잖아요, 돈 주고.
어, 그쵸, 그쵸.
저도 너무 사고 싶지만 차마 그 돈 주고 못 사겠더라고요. <laughs> 음식물 쓰레기통인데 돈을 주고 사야 되나?
네네네.
근데 딱 맞아서 한 번씩 이제 먹을 때마다 이거 하고 좀 상태가 안 좋아 보인다 하면 또 새 걸로 바꾸고.
음. 아, 그런 식으로. 어차피 내가 이제 먹는 것 중에 하나니까.
네. 요플레는 계속 먹으니까. 여기도 원래 아무것도 없는데 네, 이렇게 또 빨더라고요.
아, 이걸 설치한 거예요, 그러면?
괜찮아요.
뭐 이 정도만 되니까 적당히 다 넣을 수가 있네요, 확실히.
네, 딱 필요한 것만 넣으면 돼서요.
밑에 가스레인지가 있는데 얘를 쓰시는 거예요?
아, 처음엔 여기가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하이라이터라고 하나? 그거 구했거든요.
네네네.
근데 하이라이터가 되게 열이 느려요. 원래 그 전 집에 쓰던 인덕션을 가져와가지고 올려놨고요.
아,
그냥 두면 이 바닥이 열 때문에 녹아요, 이렇게. 여기가 스텐이라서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아, 요거 자체가 뜨거워지니까?
열을, 네, 이 열을 얘가 강 머금고 있으니까.
아,
그래서 나무판 하나 놨더니 괜찮더라고요.
아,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군요.
네, 이 도마는 이제 가끔 요리할 때 빼서 또 쓰고.
아, 진짜 너무 디테일하시다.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면 어떤 거든 괜찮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실 이걸 촬영하기 전에 너무 자랑을 하고 싶었거든요. 이거 됐다고? 조금만 더 아껴놨다가 영상 올라가면 링크로 뿌리자.
네네. 아,
꽁꽁 아껴놓고 있어요. 저희 가족만 알고 있고 저보다 더 기대하고 <laughs> 계시거든요.
알겠.
그래서 악플은 안 돼요. <laughs> 부모님이 보시니까.
아, 그죠. 네, 악플 달면 혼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버거. 유명한 곳이죠?
네, 정말 유명한 곳이고요.
아, 한, 한, 체감상 한 사, 오십 분 기다린 것 같기는 해요. 네.
네, 한 시간 기다려서 먹는 버거입니다. 와, 분위기도.